지식의 폭, 그러니까 지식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냐, 얼마나 넓은 지식을 가지고 있냐, 그것이 이다. what절이다. What절이니까 뒤에는 불완전문이 나오겠네. 동사부터 나왔죠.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 보어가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너가 참여하게 해줘요. 의미 있는 small talk에 참여하게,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폭넓은 지식이다. 그리고 small talk는요, 오헨리 씨가 한때 얘기했듯이 이 small talk라는 것은 and 다음에 small talk가 새로운 주어, 동사는 is 이렇게 나오고 있지. 뭐하고 유사하냐면 놓는 것과 유사하다. 이 to는 전치사 to겠죠? 그럼 얘는 동명사고요. 건포도를요, 약간의 건포도를, a few는 셀 수 있는 거니까 뒤에 복수명사가 나왔지. 그것을 맛없는 어떤 이 맛없는 생활이라는 반죽이란 얘기인데, 그러니까 조금 의역을 해주면요. 맛없는 어떤 생활? 맛이 없는 생활이란 건 뭐겠어? 맛이 없는 일상, 재미없는 일상. 여기에다가 건포도를 넣어준다는 얘기는 조금 양념을 집어넣어준다. 재밌게 해준다. 그것과 같다. Small talk라는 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small talk가 없으면은 인생이 맛이 없는 반죽이란 얘기가 되겠지. 자, 이렇게 얘기해서 아무것도 없어요. 작은 것은 없어요. 뭐에 대해서? Small talk지만 작은 게 없다. 이것은 사회적인 윤활유가 된다. 뭐 하는 윤활유니? 이것은요, 아주 중요한 이란 숙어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의 대화, 교환, 그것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회적인 윤활유이다. 얘는 주격관계대명사가 되겠죠. 따라서 자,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는데 수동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알리는 게 아니야. 네가 알려지는 거니까 지식을 습득하는 그런 의미예요. 뭐에 대해서? 폭넓은 범위의 주제에 대해서. 근데 너의 전문 분야 밖에 있는, 전문 지식 밖에 있는 그 주제에서, 폭넓은 주제에 대해서 네가 지식을 습득하게 되고 알게 되는 것. 그것은 뭐가 될 수 있다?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뭐에 있어서? 사회적인 교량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그 말이 무슨 말이니? 전문 지식 영역 밖에 광범위한 주제에 대해서 알게 되면 네가 small talk 할 것도 많아지게 되고, 그것이 뭐 다른 사람들과의 친분을 맺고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게 된다. 그것을 사회적 교량을 구축한다. 다리를 구축한다. 이렇게 보고 있지.
연구는 보여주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절. 다음은 the 비 the 비가 나왔습니다. The 비 the 비는 뭐 언제든 나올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사실상 나올까 싶긴 해요. 하지만 체크를 해둘 필요가 있겠죠. 그들이 더 많이 가졌어. 공통점을 더 많이 가졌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느끼기에, 여기서 대시 하나 생략이 됐다고 보면은 사람들이 느끼기에 그들이 공통점을 더 많이, 더 more 가지면 가졌다고 느낄수록 그들은 서로를 더 많이, 더 잘 좋아한다는 거. 공통점이 많다고 느껴지면 더 빨리 친해지잖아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여기는 체크해 두시고 잘 봐두세요. 그래서 결국엔 너의 지식의 폭을 증가시킴으로써 너는 be able to project란 말은 원래 투영하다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호의적인 이미지를 좀 더 쉽게 투영할 수 있을 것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